목양칼럼 제오의 계절을 꿈꾸며. 목양칼럼을 시작하며. 이 땅에 교회라는 이름처럼 아름다운 이름이 있을까? 교회란 성삼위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과 영광과 거룩을 이 땅에 현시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구속 경륜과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하여 친히 세우신 기관이다. 하나님은 교회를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의 몸, 성령의 전으로 존재하게 하신다. 그리고 교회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목적과 뜻을 이 땅에 펼치신다. 어찌 그 이름이 아름답지 않을 수 있는가? 교회를 개척하기 전에 많은 고민과 질문을 던졌다. 과연 어떤 교회를 이루어야 하는가? 그 교회는 무엇으로 존재해야 하며 무엇을 행해야 하는가? 그리고 교회를 이루고자 하는 목표와 전략은 정확히 무엇인가? 숱한 문제 제기를 통하여 해답을 얻기 위해 노력했다. 명확한 결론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하고 말씀에 의해 검증되는 교회를 이루어야 한다는 것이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바로 그 목적을 위해 교회를 세우셨기 때문이다. 만일 교회가 그 목적에서 벗어난다면 그것은 이미 교회이기를 포기한 것이다. 좀 더 직설적으로 말하면 명백한 배도요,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것이요, 스스로의 모순에 의해 교회의 정체성을 상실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교회의 생명과 직결되는 것이다. 따라서 교회가 말씀 위에 바로 서는 것보다 더 중요하고 긴급한 일이 도대체 무엇이란 말인가? 모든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에 기초되고 검증되어야 한다. 이것은 필요성이 아니라 당위성의 문제이다. 이 칼럼은 철저히 말씀에 기초하고 있다. 성경이 가는 데까지 가고 성경이 멈추는 데서 멈춘다라는 성경 해석의 제일 원칙을 충실히 따랐다. 하나님의 객관적인 말씀 속에서 나의 모든 신학과 신앙, 그리고 사고를 형성하고 확대했다. 그렇기에 엄밀히 말하자면 내 주관은 하나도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굳이 주관적이라는 말을 붙인다면 객관적인 주관이라고 말하고 싶다. 그렇기에 더 좋은 성경 해석과 통찰이 나온다면 언제나 수정할 준비가 되어 있다. 내 주관의 통제권자는 내가 아니라 오직 객관적인 말씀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아무쪼록 이 칼럼을 통해 말씀을 더욱더 사모하고 실제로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그 말씀 속에서 그리스도인다운 사고와 삶을 실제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주기 바란다. 그리고 주님의 교회의 의미를 바로 알고 그 교회를 이루고 섬기며 헌신하는 주님의 신실한 제자들이 많이 나오기를 바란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에 순종하는 신실한 제자들과 교회를 통해 당신의 이름과 영광과 거룩을 현시하시고 당신의 목적과 뜻을 이 땅 역사에 펼치실 것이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꿈꾸는 제오의 계절이다.